트럼프 행정부가 뉴욕을 중심으로 이민 단속과 입국 규제를 대폭 강화했습니다. 뉴욕시에서는 이민 판사 8명이 해임되고 불법 체류자 석방 논란까지 이어지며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뉴욕주가 퀸즈 플러싱과 브롱스에 대형 카지노 리조트 설립을 사실상 승인했습니다. 주 게임시설 입지선정위원회는 세 곳의 카지노 면허 발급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뉴저지 한인회가 32대 회장 선거를 앞두고 내부 갈등이 점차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사회의 위원장 해임 제의 결과 선관위원들의 집단 사퇴로 사태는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남가주에서 첨단 장비를 이용한 차량 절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찰은 무선 신호 증폭기와 해킹 장비를 이용한 신종 수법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뉴저지 버겐카운티에서 이웃 주민들에게 협박 문자를 보낸 30대 한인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가정 불화 신고로 출동한 경찰이 조사 중에 체포영장이 발부된 사실을 확인하고 현장에서 체포했습니다.
헬름스 브로스 최우선의 목표는 최고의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전문 세일즈팀과 함께하는 고급 쇼룸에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Mercedes-Benz 모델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헬름스 브로스와 함께라면 완벽한 차량을 찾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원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뉴욕 지역을 중심으로 이민사법, 단속, 입국 규정을 전방위적으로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뉴욕시에서는 8명의 이민 판사가 전격 해임됐고 연방 이민세관 단속국은 뉴욕주가 올해 극강무도한 불법 체류 범죄자 약 7천 명을 석방했다고 강하게 비난한 가운데 이 중에 한인으로 추정되는 남성도 포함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국토안보부 장관 역시 일부 국가를 대상으로 한 전면 입국 금지를 예고하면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미국 내 이민 치안 정책이 다시 정면 충돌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민 사법 체계 재정비라는 명분을 내세워 뉴욕시 페더럴 플라자의 이민법원에서 이민 판사 8명을 전격 해고했습니다. 이 법원 소속 판사 34명 중 약 4분의 1이 한꺼번에 해임된 셈입니다. 전국적으로는 올 들어 약 90명의 이민 판사가 해고됐으며 뉴욕시에서도 이미 6명이 해고된 바 있어 일각에서는 난민 망명 승인율이 높거나 행정부 정책에 비판적인 판사들이 겨냥된 것이라는 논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연방이민세관 단속국 ICE는 뉴욕 주정부가 체포 요청을 거부하면서 살인, 성범죄, 마약, 강도, 무기소지 등 중범죄 전력이 있는 불법 체류 범죄자 6,947명을 올해 석방시켜 거리로 풀어줬다고 비판했습니다. 공개된 명단에는 아동 성범죄 및 강간 혐의로 과거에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이 있는 바칠라브 다닐로비치 김이라는 이름의 남성이 포함됐는데 그는 우즈베키스탄 출신으로 보도됐으며 성이 김씨인 것을 두고 고려인으로 추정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ICE는 현재 7,113명의 범죄 연루 불법 체류자가 뉴욕주 교정시설에 수감 중이며 이들 역시 이민당국이 체포를 요청해 놓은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크리스티 놈 국토안보부 장관 역시 뉴욕과 같은 성역 정책 지역의 공공안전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다며 국경과 이민 시스템을 재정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동 직후 미국의 위험한 이민자를 대량 유입시키는 국가들에 대해 전면 입국 금지 조치를 권고한다고 밝혔습니다. 놈 장관은 위험한 이민자들을 향해 살인자, 기생충, 복지 기생자라고 부르며 이들을 미국으로 보내는 나라들에 대해 전면 여행 금지를 도입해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이 같은 발표는 최근 워싱턴 DC 인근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을 계기로 이민자 범죄에 대한 경각심이 커진 가운데 나왔습니다. 해당 용의자는 2021년 바이든 행정부 시절 동맹 프로그램을 통해 입국한 아프가니스탄 출신 난민으로 밝혀졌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퀸스 플러싱과 브롱스에 대규모 카지노 리조트 설립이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뉴욕주 게임시설 입지 선정위원회가 세 곳의 카지노 프로젝트 면허 발급 권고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이번 승인으로 뉴욕시에는 처음으로 라스베이거스식 복합 카지노 리조트가 들어서게 됩니다. 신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욕주 게임시설 입지선정위원회 GFLB가 뉴욕시 일대 3개 카지노 프로젝트의 면허 발급을 권고했습니다. 이번 3개 프로젝트가 진행될 경우 뉴욕시는 사상 처음으로 라스베가스식 대형 카지노 리조트가 들어서게 됩니다. 위원회는 퀸즈 플러싱 메트로폴리탄 파크 카지노, 퀸즈 리조트 월드 뉴욕시티 카지노, 브롱스 발리스 카지노 등 세 프로젝트에 대한 안건을 표결에 붙였고 찬성 5표, 반대 없음으로 이를 승인했습니다. 이번 권고안은 카지노 면허 주무기관인 뉴욕주 게임위원회 GC에 전달됩니다. GC는 올해 12월 말까지 최종 평가를 마친 뒤 면허를 발급할 예정입니다. 평가 항목에는 5억 달러의 신청 수수료와 총 투자금의 5에서 10%에 해당하는 보증금, 지역사회 투자 5억 달러, 도박 문제 해결과 커뮤니티 대책 등이 포함됩니다.
GFLB 단계에서 이미 대부분의 요건이 충족된 만큼 면허 발급은 사실상 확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뉴욕주는 재정 보완과 일자리 확대를 위해 신규 카지노 부지를 허용하는 방안을 추진해왔습니다. 주정부는 카지노 개발로 발생할 약 20억 달러의 수익을 이미 2029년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 MTA 예산에 반영했습니다. 플러싱의 메트로폴리탄 파크 카지노는 총 80억 달러가 투입되는 초대형 사업으로 뉴욕 메츠 구단주 스티브 코엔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시티필드 서쪽 약 50에이커 부지에 카지노와 호텔, 공원, 바, 레스토랑, 공연장, 컨벤션 센터, 퀸즈 푸드홀 등이 들어섭니다. 코엔은 이미 지역사회에 17억 5천만 달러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브롱스의 발리스 카지노는 한인 사업가 김수영 씨가 이사회 의장으로 있는 발리스 리조트 그룹이 추진합니다. 한때 트럼프 링크로 불렸던 페리포인트 골프장 부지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플러싱과 브롱스 카지노 모두 2030년 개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리조트 월드 카지노는 2026년 1단계, 2030년 2단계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뉴욕주 게임위원회의 최종 승인 절차만 남은 가운데 새 카지노 프로젝트가 뉴욕시 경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KBTV 뉴스 신영주입니다.
뉴저지 한인회가 32대 회장 선거를 둘러싸고 조직 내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선관위원 6명이 집단 사퇴 의사를 밝히며 사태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전직 회장단은 정관 준수와 공정한 선거를 요구하며 조속한 사태 수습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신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저지 한인회 32대 회장 선거를 둘러싼 갈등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뉴저지 선관위원 6명이 잇따라 사퇴 의사를 밝히며 사태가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선관위원 7명 중 6명이 일괄 사퇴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뉴욕 한국일보에 따르면 이대우 회장은 선관위 운영에 문제가 있어 위원장을 해임했다며 3일 이사회에서 새로운 선관위를 인준해 정상적인 절차를 진행해 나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갈등의 핵심 중의 하나는 위원장 해임을 둘러싼 법 해석 차이입니다. 이사회는 뉴저지주 비영리법을 근거로 위원회 측은 한인회 정관이 더 우선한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이사회 측은 주 비영리법상 이사회는 언제든 특정 위원을 해임하거나 위원회를 해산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 위원장 측은 주법은 정관의 공백을 보완하는 규정에 불과하다며 세칙에 명시된 대로 위원 해임은 위원회 내부 의결로 결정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런 가운데 뉴저지 한인회 전직회장단 협의회는 성명을 내고 비영리단체 운영의 최종 기준은 정관이며 이사회 권한도 정관이 허용한 범위 내에서만 행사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이사회와 선관위의 충돌이 조직 혼란을 키우고 있다며 정관 준수와 공정한 선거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뉴저지 한인회 회장 선거를 둘러싼 갈등이 법적 해석 문제로 확산되면서 한인사회는 조속한 수습과 투명한 선거 절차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신영주입니다.
남가주 전역에서 첨단 장비를 이용한 차량 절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무선 신호 증폭기나 차량 해킹 기기를 사용해 고급 SUV와 트럭을 몇 초 만에 훔치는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찰은 새로운 범죄 트렌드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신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남가주 전역에서 첨단 장비를 이용한 이른바 하이테크 차량 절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LA타임즈에 따르면 최근 애너하임 힐스와 레이크 포레스트 일대에서 고급 SUV와 트럭이 연이어 도난당했습니다. 범인들은 무선 신호 증폭 장비나 차량 해킹 장비를 이용해 불과 몇 초 만에 차량을 훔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이런 수법이 드문 일이 아니라 빠르게 퍼지고 있는 새로운 범죄 트렌드라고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KTLA에 따르면 지난달 12일 애너하임 힐스 주택 앞에서는 리모트키 신호를 증폭해 차량을 훔치는 릴레이 공격 절도가 발생했습니다. 보안 카메라 영상에는 범인이 안테나형 장치로 신호를 잡아 시동을 걸고 달아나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애너하임 경찰은 주말 동안 최소 2건 이상의 동일한 사건이 발생했으며 대부분 릴레이 공격으로 분석된다고 밝혔습니다. 릴레이 공격은 실내에 있는 차량 키의 약한 신호를 증폭해 차량으로 전달, 문을 열고 시동을 거는 방식입니다. 또 다른 수법은 차량 내부 시스템을 직접 해킹하는 것입니다. NBC LA에 따르면 범인들은 차량 유리를 조용히 파손한 뒤 열쇠 수리용 태블릿을 차량의 진단용 단자 OBD 포트에 연결해 새로운 키를 프로그래밍합니다. 범행은 대부분 1, 2분 안에 끝납니다. 경찰은 이 장비가 원래 정비업자가 사용하는 합법적인 기기라 문제가 더 복잡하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단순히 차량 문을 잠그는 것만으로는 보호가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경찰은 차키를 현관 근처에 두지 말고 passive keyless 기능을 꺼두는 것이 좋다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전자기 신호를 차단하는 파라데이 백이나 금속 보관함을 사용하면 릴레이 공격을 차단할 수 있고 핸들 잠금 장치, 클럽을 사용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어책으로 꼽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뉴욕 역시 이 같은 신종 차량 절도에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Keyless 차량이 많은 대도시일수록 유사 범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무선 신호 관리와 정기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 기술 보안을 생활화할 필요가 있다는 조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신영주입니다.
뉴저지 버겐 카운티에서 이웃 주민들에게 수개월 동안 협박성 문자를 보낸 30대 한인 남성이 결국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과거 팰리세이즈파크 경찰이 이 남성을 대상으로 발부했던 미집행 체포영장이 마침내 이루어진 것인데요. 해당 남성과 모친 간 가정 불화로 현장에 출동한 리치필드 경찰이 조사 도중 그에게 발부된 체포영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체포했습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저지 버겐카운티에서 한 남성이 팰리세이즈팍 이웃 주민들에게 수개월간 위협성 문자 메시지를 보낸 혐의로 지난달 30일 리치필드에서 체포됐습니다. 팰리세이즈파크 경찰에 따르면 리치필드에 거주하는 30세 문지수 씨는 2024년 3월부터 팰리세이즈파크 이웃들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힘, 위협성 메시지를 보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제임스 로툰도 팰리세이즈파크 경찰서장은 문 씨의 문자 발송은 몇 달 동안 이어졌다며 문 씨는 이웃들이 자신을 버겐 뉴브리지 메디컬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키기 위해 경찰에 자신을 신고했다고 주장하면서 범행을 저질러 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 기록에 따르면 문 씨에게는 사이버 괴롭힘, 테러 위협, 스토킹 등 중범 혐의가 2024년 5월 정식 접수됐으며 이후 체포영장까지 발부된 상태였습니다. 문 씨가 이번에 검거된 배경에는 가정 내 불화가 발단이었습니다. 지난달 30일 리치필드 경찰은 브로드 애비뉴 선상의 한 자택에서 가족 간 다툼이 벌어졌다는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경찰은 문 씨와 그의 어머니 간 언쟁을 조사하던 중 지난해 팰리세이즈파크 경찰이 문 씨에게 발부한 미집행 체포영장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문 씨는 현장에서 연행돼 팰리세이즈 경찰서로 이송됐고 신원 확인 및 처리 절차를 거쳤습니다. 현재는 버겐카운티 교도소에 수감된 상태로 해켄색 중앙사법처리법원에서 열릴 첫 법정 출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뉴저지 주법에 따르면 디지털 기기를 이용한 협박 괴롭힘은 중대한 범죄로 분류되며 테러 위협이나 스토킹 혐의가 동반될 경우 중범 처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버겐카운티 경찰은 기술 및 기기를 이용해 타인을 위협하거나 공포에 빠뜨리는 행위에 대해 엄격하게 책임을 묻고 적극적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Real ID 없이 공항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는 여행객은 내년 2월 1일부터 45달러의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연방교통안전청 TSA는 이번 조치가 신원 확인 절차를 강화하고 시스템 운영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비용은 당초 18달러로 제한됐으나 이번에 요금이 45달러로 대폭 인상됐습니다. Real ID나 여권이 없는 개인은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기 전 생체 정보나 신상 정보를 통해 신원을 확인해야 합니다. TSA는 이번 수수료가 ID 확인 프로그램의 행정과 IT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Real ID 없이 여행하는 개인은 tsa.gov에서 신원 확인 절차를 완료하고 이메일로 발송되는 확인서를 보안 요원에게 제시해야 합니다.
앞으로는 한국 내 공공의료기관에서 발급받은 문서도 공증 없이 아포스티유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재외동포청은 보건복지부 지정 공공의료기관이 발급하는 문서에 대해 공증 절차 없이 아포스티유를 발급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했다고 밝혔습니다. 아포스티유는 한국에서 발급한 공문서의 진위를 정부가 확인해 해외에서도 효력을 인정받게 하는 인증제도입니다. 그동안 건강진단서, 출생증명서, 사망진단서 등은 사문서로 분류돼 공증인으로부터 공증을 받아야만 아포스티유 발급이 가능했습니다. 재외동포청은 이러한 불편을 줄이기 위해 이번에 공공의료기관 문서에 대해 공증 없이도 아포스티유를 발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특히 사망진단서 등 긴급 서류는 시간과 비용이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건강 이상설을 일축하기 위해 심장과 복부 자기 공명 영상 MRI 촬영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주치의 숀 바바벨라 해군 대령은 지난 1일 백악관이 공개한 서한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종합건강검진의 일환으로 MRI 검사를 받았으며 그 결과는 완전히 정상이라고 밝혔습니다. 79세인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4월 정기검진에 이어 10월에도 추가 검진을 받으며 MRI를 촬영했지만 당시 촬영 부위나 이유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바바벨라 대령은 MRI 촬영 목적이 예방 차원이었다며 문제를 조기에 식별하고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의 심혈관계와 주요 장기가 모두 건강한 상태라고 평가했습니다. 코스트코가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를 상대로 상호 관세가 부당하다며 이미 낸 관세를 모두 환급해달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NBC 방송에 따르면 코스트코는 지난달 28일 미 국제무역법원에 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코스트코는 소장에서 국가비상경제권한법 IEEPA는 대통령에게 관세를 부과할 명확한 권한을 부여하지 않는다며 행정부의 관세 징수가 위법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무역 적자를 국가 비상사태로 규정하고 IEEPA를 근거로 지난해부터 세계 주요국에 상호 관세를 부과해왔습니다. 관세 국경보호청 CBP에 따르면 올해 9월까지 IEEPA를 근거로 납부된 관세는 약 900억 달러, 한화 약 133조 원에 달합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이상으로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